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만세TV 시청자 여러분, 김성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파파 진일월입니다.
네, 오늘은 개척 중에서 학교 개척으로 유명하신 분을 한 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TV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23년째 지금 학교에서만 영업을 하고 있는 설계사 장창하라고 합니다. 말씀 중에 죄송한데 전에 또 한 가지 잠깐 말씀을 드리면 전공법으로 해도 먹히는 데가 있어요.
네.
뭐 예를 들면 한화생명에서 이렇게 뭐
나왔다.
나왔다.
홍보활동, 이 학교에 뭐 한화생명 고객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분들의 어떤 AS 차원에서 약간 아까 말씀드린 그 단체보험 일맥상통하는 얘기예요.
음,
단체보험 컨셉으로 처음에 소개를, 접근을 하느냐, 아니면 한화생명은 한화생명, 아니면 손해보험사에 뭐 예를 들어서 LIG면 LIG 이런 식으로 해서 기존 고객들 AS 차원 이렇게 좀 처리해드리러 왔다.
접근을 하느냐. 음. 학교마다 그런 지킴이 분의 좀 성향을 잘 알아놔야겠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냥 그거 어렵게 생각하실 건 없고요. 어차피 뭐 그런 분들이 출신이 대부분 보면은 이제 뭐 경찰 생활 하시다가 정년퇴임 하시고 이렇게 이제 거기에서 다시 이렇게 일을 하시는데 그냥 살갑게 대해서 그냥 옆집 아저씨처럼 뭐 그냥 이렇게 아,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인사하고 이 학교 뭐 교감 선생님 뭐 잠깐 뵈러 왔다.
음, 음.
그리고 홍보 활동 잠깐이면 되니까 전혀 뭐 보험 활동하러 왔는데 홍보하러 왔는데 어렵게 하면 받아주시는 분들도 이 사람 좀 이상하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뭐 이런 거는 일상생활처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돼요.
근데 그렇게 해서 잘 들어가면 다행인데 갑자기 드는 생각이 안 됐어요.
그렇게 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빠꾸를 맞았어요.
그래서
아니 잠깐, 빠꾸를 맞았어요.
네.
그러면은 그 학교는 다시는 안 가나요? 아니면 다시 도전하시나요?
아니죠. 그렇죠. 또, 예.
당신 오지 말라 그러잖아요. <laughs> 그러면 어떻게 다시 다른 방법이 있어요?
그렇죠.
아,
예.
뭐 어떻게 해야 돼? 한번 지난번에
물론 이제 안면을 익혀놨으니까, 예, 저번에 뭐 그런 어떤 거절을 받아가지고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은 이 학교 이제 뭐 행정국장님한테 다른 방법으로, 뭐 예를 들면은 학교 배상 책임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
아, 음,
예, 학생들이 사고 났을 때 처리를 해줘야 되고, 교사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 애매한 경우가 있거든요.
음.
학교에서도 행정교육청 차원에서도 그런 배상 책임을 하고 있는데, 그게 학교 차원이 아니라 학생과 교사 차원에서 발생이 되면 또 골치 아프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 보험료가 상당히 저렴, 예, 1년에 한 만 몇천 원?
일반 선생님 보험이라고 하죠.
그렇죠. 예, 예, 배상책.
그 일반 화재보험사에 있는
예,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그거는 학교에서 어떻게 보면 필수적으로 필요한 보험이니까 요거에 대한 어떤 안내장을 만들어서,
안내.
그럼 따로 가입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선생님 개인적으로 하는
개인적으로 하시는 거죠. 예.
일종의 이제 선생님 배상 책임 보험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얘기하면 되는 거죠.
그렇게, 예, 보시면 돼요.
있어요.
그래서 요런 어떤 말씀을 드리면 안 들여보내실 수가 없거든요. 학교에서 사고 난 거 책임을 누가 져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제가 알기로 학교 안에서뿐만 아니라 학교 밖에서 사고 난 것도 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죠. 예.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심사가 뭐 다르게 이루어질 수는 있겠지만 웬만하면 상품을 가입하고 계시면 안정적으로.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말했던 꾸준함, 그 다음에 이제 거절당해도 또 간다, 끈기. <laughs> 끈기.
그렇죠. 어렵게 마음은 부담이 되지만 그냥 쉽게 쉽게 좀 어떤 부담감을 떨칠 수 있는.
예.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개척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이제 잘 안 되는 사람 기준으로 얘기를 할게요. 죄송한데 별로 이렇게 준비 없이 가요. 그냥 일단 부딪혀 보고.
아, 그렇죠.
근데 부딪혀서 잘 돼서 뭐 대화까지도 하게 판이 깔아졌는데 오히려 질문에 답변을 <laughs> 못해서 그냥 오는 경우도 있어요. 아니 이래, 그래요? 이런 경우 돼요? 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때가 사실 찬스인데 이제 경험이 없어서 뭐 그럴 수는 있겠지만 답변을 제대로 못해서 그냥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사전에 어떤 준비라는 그 과정 중에 하나가, 아, 이런 질문을 여기서 분명히 할 것이다.
그렇죠. 그걸 예상하고 가야 돼.
예, 이런 거, 그렇죠.
예상.
그 목록을 갖다가 좀 이렇게 적어 보시고, 그랬을 때 가장 여러 가지의 어떤 내 스스로 내지는 어떤 참 어떤 분들한테 조언을 좀 받으셔갖고 이제 목록을 좀 이렇게 써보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머릿속에 항상 염두를 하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아, 이 질문이 나왔구나. 그러면 이제 거기에 이제 답변을.
그렇죠.
예.
그리고 사람이 그런 게 있어요. 이제 학교 관련해서 이제 질문을 잘 답변해드리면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이제 선생님도 사람이고 다 사람이잖아요. 그럼 뭐 건강보험도 하세요? 뭐 자동차도 하세요? 뭐 이런 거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럼 그때는 또 그것도 설명을 해드리면은 되는 거죠.
그렇죠.
추가적으로.
예. 그러니까 어차피 교직원도 하나의 경제활동을 하는 직장인 때문에 들어가서 대면해서 뭐 어떤 상담을 할 때는 똑같습니다. 일반인들하고 상담하는 차원에서 똑같고, 단지 교무실이라는 어떤 제한된 어떤 이런 그런 사무실에서 상담을 해야 되니까 그게 또 심적으로 부담이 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교무실이면은 옆에도 다 사람이 있는데 거기서
그렇죠. 예.
선생님들 모여있는
그렇죠. 아까 그래서 그 질문을 하셨잖아요. 들어가서는 이제 또 어디에 보통은 저만의 원칙 중에 하나가 대에서 소, 예, 그렇죠.
예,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영향력 있는 분이 누굴까를 생각을 해보면, 그렇죠.
교무실 안에서.
예, 교감 선생님. 처음부터 들어가자마자 교장 선생님을 끼에는 좀 부담이 더 클 수가 있고, 예, 그렇죠.
그리고 보통 교장 선생님실은 따로 있죠. 혼자 계시고.
예, 특수한 어떤 목적이 있거나 특수한 어떤 명분이 있으면 단도직입적으로 교장 선생님을 뵙고 뭐 소개 인사하고 이런 식으로 절차를 밟아서 할 수도 있겠지만, 아무런 연고 없이 처음부터 그렇게 하기에는 좀 부담이 많이 크실 거고요. 처음부터 이제 들어갈 때는 보안관 초소에서 기재를 다 하거든요.
예.
어디 소속, 뭐 이름, 전화번호 이런 것들 다 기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방문 회용을 하게 돼 있어요. 방문자.
아, 요새 저는 안
네, 여기다가
방문자 카드죠.
가봤는데 그렇게까지
예,
네. 목걸이 이제
하는구나.
예, 목걸이에다가, 예,
방문 카드를 행정실에서 이제 발급받게 돼 있죠.
그리고 또 행정실을 또 가서 그러면 보안관 겨우 뚫었는데 또 행정실을 <laughs> 또 갔다가
방문자 용. 그리고 거기서
원래 정식 절차는 그거죠.
가야 되는
행정실 가서 또 이제 네,
그렇죠. 원래는 행정실이었는데 행정실에서 그 업무를 이제 보안관 초소에다가 아예 넘기는 거죠.
보안관으로 넘겼구나.
아,
지금. 그러니까 그렇죠.
방문증을 발급받아야 돼요.
신분증은 요즘 예,
저는 안 받습니다. 예, 저도 아니 그 이제 학부모로 가보니까 이제 그렇게 확인을 하더라고요.
예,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때 뭐 한참 학교에서 성범죄가 일어나고 뭐 그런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는 보안이 좀 상당히 강화가 되는 그런 분위기가 있어요.
예. 음, 맞아요.
그럴 때는 이제 맡겨야 돼요.
신분증까지 맡기더라고요.
예,
예. 특히 남자들은 더 들어가기가, 예, 예.
그렇죠. 예, 예.
여자분들은 학부모라고 하면은 거의 통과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죠. 예, 간혹 가다가 부모라고 하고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예.
학부모라고 하고.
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좀, 그리고 지킴이분 성향에 맞게 공략을 해야 된다.
예, 예. 그리고 처음에 그냥 갈 것이 아니라 뭐 물티슈라 아니면 간단한 어떤 봉사, 예, 이거를 갖고 가서 일단은 먼저 건네드리고 저기 아니 보안관,
행정실에다가 보안관.
아, 지킴이 선생님, 지킴이 분.
예, 지킴이 선생님한테 일단 건네드리고 명함 드리면서 공손하게 또, 예, 그렇게 이제 알리는 거죠.
네. 음,
자기 처음인데 이 학교 그런 어떤 아까 말씀드린 그런 차원에서 왔고 그런 일을 잠깐 할 것이다. 그렇게 해서 이제 뭐 행정실 경유를 안 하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행정실을 들리거든요.
음, 음,
행정실장님 더 만나봬요. 들어가면 아까 제가 대에서 소루라는 어떤 표현을 말씀을 드렸는데 들어가자마자 만만하게 보이는 신규 선생님이나 만만해 보이는 뭐 이제 좀 어리신, 예, 젊으신 분들을 먼저 공략을 하게 되면 그분 입장에서는 또 눈치를 보시게 돼 있어요.
네. 젊은,
아, 그렇지.
예, 그러니까 뭐 부장 선생님 눈치라든가 아니면 교감 선생님 눈치를 보게 돼 있어요. 근데 들어가자마자 행정실장님부터 뵙고 인사드리고 그때부터는 일단은 학교에 들어왔기 때문에 약간의 어떤 무언의 영업적인 부분 홍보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거고 들어왔으니까 방문자 채용을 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또 영업 활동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막 진짜 좀 이렇게 거슬리게 이렇게 휘젓고 다니거나,
음,
싫어하죠.
예, 그런 거 이제 방해가 되니까 좀 친하지 않게.
조용조용히 다녀도 뭐라고 할 판에 <laughs> 헤매, 막 헤집고
그렇죠. 예.
네, 그렇죠.
다니면 싫어하죠.
예. 그래서 좀 공손히 정중하게 인사 올리고 그렇게 소개하고 하면은 웬만하면 인천에 있는 어떤 뭐 모든 학교들이 그런 부분은 좀 관대하신 것 같아요.
아,
음.
예.
인천 하필 또 인천 딱 집어서.
예. 왜냐면 제가 <laughs> 인천만 하다 보니까 뭐 간혹 가다가 뭐 학교 선생님이 4, 5년마다 한 번씩 이렇게 옮기시거든요.
주 무대가 인천이시니까.
예, 옮기시면 이제 신규 학교를 찾아가서 또 인사를 드리거든요. 관리를 해야 되니까. 그러면 또 영업의 기회가 또 거기서 또 생겨요. 이제 새로운 학교고 그 선생님을 발판 삼아서 그 주변에 제가 못 뵙던 어떤 신규 선생님들을 또 공략을. 근데 제 고객이 거기 계시니까 저는 어떤 명분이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전혀 부담을 갖고 갈 필요가 없어요. 어떤 관리 차원에서 찾아뵙고.